거리에 많던 여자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각각 한 명씩, 그리고 20대 초중반에 한 번, 최근 1, 2년 전에 한 번, 이렇게 진짜 나를 뒤집어 놓았던 여자는 11,000일 동안 5명밖에 없었어. 물론 적당히 호감이 있었던 여자는 더 많았지만 나는 그 정도의 느낌으로는 절대 연애를 할 생각이 없고 적당히 알아가고 싶은 생각도 없어. 그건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근데 그런 마음이 딱 한 번 깨진 적이 있지. 그때가 언제냐? 바로 20대 중후반에 그랬어.
짝사랑을 해본 적도 없고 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을 가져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밤만 되면 친구들이랑 연애를 하기 위해서 돌아다니기 시작했지. 예, 돌아다니면서 나의 사랑은 어디에 있을까? 나의 소울메이트는 어디에 있을까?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 여성분이 혼자 이제 걸어가는데 너무 아름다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하고 됐는데 여자분이 아! 아! 왜 그러세요? 제발. 야나나 연애라는 게 당연히 필요한 거고 사랑하는 사람이 당연히 필요해요. 저는 막 사랑이 없다 이러진 않아요. 모태솔로를 계속 하다 보면은 약간 흑염룡이 들어서는 사랑은 거짓이야. 사랑이란 호르몬은 3개월밖에 가지 않아. 너네들은 다 헤어질걸? 사랑이란 건 영원하지 않아. 사랑은 없어 이 세상에. 이런 식으로 흑염룡.
연애가 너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연애를 한 번도 못해봤어요. 솔직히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서 연애가 돼요, 인생이 연애가 돼요 했었어요. 19년 동안 연애를 근데 이러다가는 진짜 평생 연애 못할 것 같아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연애를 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하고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아직까지 모태솔로이신 분들, 연애를 정말 하고 싶은데 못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얘도 하는데 나랑 못하겠냐, 이렇게 마음을 먹고 다 같이